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소띠야. 근데 유월달, 칠월달에 태어났다고 생각을 해봐요. 오, 육, 칠월달에 태어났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한참 열심히 일할 때잖아. 그럼 열심히 일하는 거야.
음. 아, 아, 일복이 아주 예, 예.
<laughs> 그렇지. 일복이 넘쳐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그 전편에서는 어 이제 날로 봤다면 이번에 좀 달로 보는 이런 좀 통계치도 있지 않을까요?
네. 네. 맞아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기 팔자대로 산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제 뭐 쥐띠 분들도 계시고 뭐 소띠 분들, 범띠 분들, 용띠 분들, 토끼띠 분들, 뱀띠 분들, 말띠 분들 등등등등 이렇게 여러 가지 띠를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이때 태어나면 훨씬 더 잘 살더라.
음, 음, 음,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조금 설명을 해드려 볼까 하는데, 이 쥐띠 분들은요, 언제 태어나는 게 가장 잘 사냐면 구월달, 시월달에 탄생을 하시는 게 가장 잘 살아요.
음, 음, 어,
쥐의 성향을 조금 들여다보자고요. 쥐라는 동물 자체가 배를 안 골고 잘 살려면 풍요롭고 풍족할 때, 수확할 철에 태어나는 게 가장 잘 살아요.
음. 그렇다면 선생님 혹시 그 앞전편에서 그 날 있잖아요.
네. 네.
날과 이번 달까지 같이 조합이면은 음,
금상첨화지. 아주 금상첨화지. 소띠 분들은 이제 시월달, 십일월달 탄생을 하신 분들이 가장 좋아요.
음,
추수가 끝나고 이제 안정기에 들을 때 탄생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이 범띠 분들은 언제 탄생을 하시는 게 가장 좋냐? 오월달, 유월달 이때 탄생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음,
그리고 토끼띠 분들은 삼월달, 사월달생들이 꽤 괜찮습니다.
음,
그 다음에 용띠 분들은 뭐 일 년 열두 달 언제 태어나도 다 괜찮다고는 얘기를 하지만요.
음,
그래도 칠월달생들, 팔월달생들이 그래도 잘 살더라고요.
음. 오,
그리고 뱀띠 분들은 이제 삼, 사월, 그 다음에 팔, 구월에 태어나시는 게 가장 잘 살더라고요.
오,
왜 그러냐면 이제 삼, 사월, 팔, 구월 달이 뱀이 독이 한참 오를 때잖아.
어,
그때 태어나는 게 가장 좋대요.
아주 도끼가 그냥
네.
그리고 말띠 분들은 사월달, 육, 칠, 팔 이때가 가장 좋죠. 그리고 조금 더 욕심을 낸다 그러면 이월달생 이분들은 좀 괜찮습니다.
음.
양띠 분들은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 시절이 가장 잘 살아요.
음.
십일월달, 십이월달 이때 분들이 가장 잘 살아요.
음.
원숭이띠 분들은 언제 태어나셔야 가장 잘 사냐면 십일월달, 십이월달 탄생하신 분들이 잘 살더라고요.
음.
내가 무언가를 행하는 거에 있어서 막힘이 없이 앞으로 착착 치고 나가는 게 있어요.
음.
닭띠 분들은 오월달, 사월달 이때 태어나신 분들이 가장 잘 살아요.
음.
개띠 분들은 봄철, 봄하절, 사월달 지나서 오월달, 유월달 이때 태어나신 분들이 가장 잘 사시더라고요.
음.
개띠 분들은 희한하게 팔월달, 그 다음에 시월달에 태어나신 분들도 의외로 잘 살아요.
오.
너무 잘 살아요, 이분들이.
음.
돼지띠 분들은 일 년 열두 달 언제 태어나도 자기의 복은 다 갖고 태어나지만 그래도 돼지띠 분들은 개달 구월달에 탄생하신 분들도 괜찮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월달에 탄생하신 분들도 괜찮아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다 놓고 보잖아요. 쥐띠부터 시작해서 이제 돼지띠까지 이렇게 열두 달을 다 놓고 봤을 때 그래도 팔, 구, 시월 달생이 가장 잘 살더라고.
오.
왜 그러냐면 한참 수확철이고 이제 한참 열매가 결실을 이루고 그리고 무언가 수확을 해서 재물이 쌓여있고 곳간이 가득 차 있을 때 태어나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음. 음.
뭐 언제 태어나는 게 좋고 언제 태어나는 게 좋고 이런 얘기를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 팔, 구, 시월생들은 그래도 자기 먹을 복들은 다 갖고 태어나더라고.
어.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소띠야. 근데 유월달, 칠월달에 태어났다고 생각을 해봐요. 오, 육, 칠월달에 태어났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한참 열심히 일할 때잖아. 그럼 열심히 일하는 거야.
음. 아, 아, 일복이 아주 예.
<laughs> 그렇지. 일복이 넘쳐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뱀띠가 겨울에 태어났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한참 겨울잠을 잘 때잖아.
그렇죠.
그러니 나 혼자 열심히 죽어라 살아라 노력을 하고 뭐라고 해도 결실은 조금 적어.
어.
이럴 수 있다는 거.
어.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보시면 아 이러면서 이해가 가실 것 같아.
어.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모두 대박 나시고 잘 사시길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